여러분 안녕하세요. 서핑 읽어준 남자 송민입니다. 오늘은 아, 어제 말씀하신 대로 저희 이제 구독자 관련해서 공약을 하나 내려고 하는데요. 어, 지금 저희가 구독자 수가 오늘 기준으로 이천구백칠십 명 이 정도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. 여러분이 그동안 많이 어, 구독해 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구독자 수가 꽤 많이 늘었는데, 음, 구독자 수가 오천 명이 되면 어, 여러분들 상품을 좀 드릴까 해요. 그래서 좀 최대한 좀 빨리 올려볼까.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오천 명이 되는 날, 어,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우선 첫 번째 미션하고 첫 번째 상품은요. 어, 지금부터 올라오는 게시물에 가장 답글을 많이 달아주신 분께 제가 상품을 드리겠습니다. 근데 뭐 이렇게 이벤트를 하면 아마도 뭐 의미 없는 댓글을 막 달아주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런 댓글이 아니라, 어, 제가 요즘에 제가 웬만하면은 댓글을, 어, 일일이 다 달아, 달아드리거든요. 어, 제가 달, 답글을 달아드리는 답글을 카운팅으로 하겠습니다. 그래서 나중에 저희가 다 일일이 세서 답글 개수를 셀 것 같고요. 그래서 오천 명이 달성될 때까지 현 시점부터 올라가는 게시물에 댓글을 달아주시는 분, 많이 달아주시는 분께 어, 요번 모던 서프보드에서 나온 골든 룰이라는 롱보드를 하나 투척토록 하겠습니다. 시가 한 백이십만 원 상당 이 정도 되는 것 같은데, 어, 롱보드 하나 받아가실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두 번째 이벤트는, 어, 어, 댓글을 달아주신 분 중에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추첨을 해서 두 분을 뽑을 거고요. 그 두 분한테는, 한 분한테는 믹 패닝 유진, 한 분한테는 믹 패닝 리틀 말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수량이 지금 좀 변동이 있을 수 있어서 뭐 사이즈 선택 이런 거는 조금 저희가 최대한 감안을 하겠지만 어느 정도 이제 저희가 지금 가지고 있는 사이즈에서 소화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벤트 두 개, 첫 번째 이벤트 댓글 많이 달아주시는 분, 그분한테는 모던, 어, 골든 룰, 그리고 두 번째 댓글 하나라도 달아주시는 분, 그 대신 뭐 한, 그러니까 한 분당입니다. 뭐 댓글을 백 개 달았다고 뭐 백 개가 들어가는 건 아니고요. 그래서 댓글 달아주신 분 추첨 두 분 해서 믹 패닝 서프보드, 어, 하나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최대한 빨리 오천 명이 될 수도 있겠, 될 수, 되면 좋을 것 같지만, 어, 되면은 뭐 다음 이벤트도 좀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많은 참가 부탁드리고요. 어, 주변 분들 좀 계속 끌어들이세요. 다단계 같이. 그러면 빨리 돼서 빨리 뭐 저희가 이제 경품, 어, 당첨자 뭐 말하는 상황이 올 수도 있으니까. 아무튼 오늘 저희 공약 오천 명 달성 공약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